안녕하세요. 산마니티비입니다. 오늘도 고산지대 능이 송이 산행 왔습니다. 산행 와서 포인트 도착해서 능이 송이 보려고 찾고 있습니다. 하, 포인트 좋은 데 와서 보고 있는데 아직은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. 늦은 감은 있지만 그래도 혹시나 늦게 나온 능이들이 있는지 지금 찾고 있습니다. 하, 봤으면 좋겠는데 볼 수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. 계속 찾아보고 있으면 다시 영상에 담겠습니다. 하, 일 차 포인트에서는 못 보고 이 차 포인트로 넘어왔습니다. 낙엽도 이제는 많이 떨어지고 단풍도 많이 들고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단풍이 많이 들고 있어요. 계속 찾아볼게요. 하, 단풍 멋있어요. 아, 이렇게 포인트 도착해서 계속 찾고 있는데 아직은 송이능이 안 보이고 있습니다. 계속 찾아볼게요. 이 차 포인트에 도착했는데 능이가 다 썩어가고 있습니다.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어요. 이렇게 능이들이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자연으로 돌려보낼게요. 오늘 능이 산행은 일부 썩은 능이만 좀 보고 하산하고 있습니다. 하산하는 길에 조금 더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아, 단풍이 너무 멋있게 물들고 있습니다.